남들은 다 쓰는 챗지피티, 나만 활용 제대로 못하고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이제 나이도 먹어가는데 시대에 뒤처지는 것 같아 걱정하셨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실제로 시니어분들이 오히려 더 빠른 속도로 에이아이를 통해 수익화를 실현하고 계신 분들이 많죠. 오늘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시니어분들을 위한 챗지피티 이백 퍼센트 활용법, 여기에 아주 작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수익 창출까지. 놀라지 마세요. 이게 된다고 했던 모든 것들을 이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챗지피티는 편리성, 창조성, 경제성 그 모든 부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에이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활용하고 수익화까지 할 수 있는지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드센스 수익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체류 시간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전에 제가 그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멍 때리고 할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을 만들고 싶었지만 코딩을 할 줄 몰라서 포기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단 일 분 만에 이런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명령 프롬프트요? 딱 이렇게 적었어요. 코드펜에서 테스트 해볼 건데 공피하기 게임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자. 말도 안 맞죠? 키보드 화살표로 좌우로 피하게 설정해서 만들어줘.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공피하기, 장애물 피하기, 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만들어서 체류 시간을 확보하고 싶으신가요? 여기에 좀 더 넓히면 내 혈액형 입력하고 궁합 찾기, 내 띠 넣고 궁합 찾기, 내 엠비티아이 넣고 궁합 찾기, 체류 시간 늘릴 수 있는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해지며 그걸 단 한 줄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바로 애드센스 수익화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더 이상 해외 나가는 걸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가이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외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자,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독일 표지판이고 내가 독일에서 길을 잃었을 때 예시입니다. 나는 케이블카를 타러 가고 싶어. 여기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어, 지금 표지판을 보면 가장 가까운 케이블카 탑승 지점은 할레베그반 Bergstation 쪽이에요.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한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훨씬 가깝게 케이블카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방향으로 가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해외 가서 길 잃고 헤맬 필요 더 이상 없습니다. 지금 당장 짐 챙겨서 유럽 여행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말이 나왔으니 여행 스케줄도 짜볼까요? 우리는 삼십 대 부부야. 시월 일일부터 이십 일 동안 유럽 전체를 돌아다니고 싶어. 예산은 오백만 원이야. 가장 좋은 루트를 짜주고 매일매일 잘 곳, 그리고 먹을 곳, 갈 곳, 예산에 맞으면서도 맞으면서도 유럽 감성을 다 느낄 수 있도록 스케줄을 짜줘. 한번 뭐라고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총 사백팔십만 원으로 이 인 유럽 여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외에 도착했는데 말이 안 통한다고요? 그러면 챗지피티의 통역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유튜브에서 호텔 리뷰하는 걸 하나 틀고 이걸 통역해 보라고 할게요. 너는 지금부터 통역사야. 지금 하는 말을 듣고 내게 한국말로 번역해줘.
알겠어요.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걸 한국어로 바로 번역해 드릴게요.
Ja, wir haben unser nächstes Hotel bezogen und damit herzlich willkommen zu einem neuen Hotel-Review. Diesmal das Hotel Schweizer Hof in Baden.
저희는 다음 호텔로 막 옮겼고요. 그래서 새로운 호텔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안에 있는 슈바이처호프 호텔입니다.
보셨나요? 챗지피티만 있으면 해외에 가서 소통하고 길을 잃었을 때 길을 찾고 여행 스케줄을 잡는 것까지 아무 문제 없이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녀오시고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다녀오신 걸 포스팅해 보시거나 유튜브에 올려보세요. 유튜브 애드센스 조회수 수익이 얼마 나올지도 기대됩니다. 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여행 플랜만 짜주고 수익을 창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할 줄 알지만 하지 못하는 고객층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자, 이제 제가 실제로 수익화를 내고 있는 궁극의 필살기죠. 블로그 워드프레스로 수익화 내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노바나나, 이미지 에프엑스 이런 것들은 이미지 만들려면 명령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되잖아요. 이런 것 자체도 창조가 필요하죠. 그리고 특히 내가 원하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그림이나 비슷한 이미지를 만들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특히 내 상품, 내 서비스에 대한 사진이 부족할 때도 있죠. 그럴 때 이렇게 해보세요. 우선 픽사베이 같은 무료 이미지 중에 원하는 걸 드래그로 올려줍니다. 여러분이 직접 찍으신 사진도 괜찮아요. 자, 이미지를 하나 가지고 오고요. 지금 이 사진에 모형 색상을 바꿔줘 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지금 보셨죠? 이렇게 단 한 줄의 명령 프롬프트만으로 색상까지 바꾸고 이미지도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외에 재미난 기능들도 몇 가지 있어서 좀 살펴볼게요. 마찬가지로 이걸 잘 활용하면 수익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울적할 때는 심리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내 심리를 테스트할 수 있는 질문 세 가지를 해주는데 내가 예상할 수 없는 뻔하지 않은 질문을 만들어주고 내가 답하는 걸 토대로 내 심리의 상태를 분석해봐.
자, 이걸 가지고 블로그 포스팅을 쓰실 수도 있고 워드프레스에 글을 쓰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미지 심리 테스트를 진행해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할 겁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나의 상태를 알 수도 있지만 블로그 포스팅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저희 엄마가 늘 하시던 고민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고민을 저희 와이프도 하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집을 비우면 저도 그 고민을 하고 있죠. 감 잡으셨나요? 맞습니다. 바로 오늘 뭐 먹지가 항상 고민이죠. 이럴 때는 냉장고 문을 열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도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냉장고 속에 있는 재료야. 이걸 가지고 당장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추천해줘.
물론이죠. 냉장고 안에 보니까 양상추나 양배추, 토마토, 시금치 같은 채소들도 있고 호박이나 버섯, 그리고 우유나 달걀 같은 재료도 보이네요. 이런 재료들을 조합하면 간단하게 채소 오믈렛 같은 걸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신선한 샐러드나 채소 샌드위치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있는 재료들을 가볍게 만들어서 한 끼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채소 오믈렛 만드는 레시피를 알려줘.
그럼 간단하게 채소 오믈렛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달걀 두세 개 정도를 잘 풀어주시고요. 거기에 냉장고에
이것처럼 이렇게 요리법까지 자세히 알려줄 수 있습니다. 단 이건 사진처럼 냉장고를 잘 정리했을 때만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음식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다이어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의 사진을 올리고 칼로리를 알아봐줘라고 하면 칼로리를 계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피자 사진을 찍어 볼게요. 나는 삼십 대 남자야. 내가 이걸 먹고 이 칼로리를 다 소화시키려면 몇 킬로를 뛰어야 돼?
보통 피자 한 판은 종류나 토핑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칼로리 정도 될 수 있어요. 삼십 대 남성이면 대략 뛰는 속도나 체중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일 킬로미터에 육십에서 칠십 칼로리 정도를 소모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 한 판을 다 먹는다면 대략 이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뛰어야 비슷하게 소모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정확한 건 개인 체중이나 달리는 강도에 따라 달라지니까 참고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챗지피티는 식단 조절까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모든 것들을 수익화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유튜브를 하신다면 냉장고 속에 있는 재료로 즉석 음식 만들기, 나만의 레시피 공개하기, 한국인의 밥상 이런 것들로 외국분들이 보는 컨텐츠를 만들 수도 있겠죠. 영어로 번역해서 자막을 달면 해결됩니다. 블로그나 워드프레스를 하신다면 칼로리 계산법, 각 음식의 칼로리, 심리상담 등 내가 원하는 주제로 글을 써서 아직 챗지피티를 안 하시는 분들께 양질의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죠. 위에서 본 것처럼 추억의 고정 게임을 만들어서 워드프레스에 올리면 체류 시간이 늘어나면서 수익도 더 늘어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내 업무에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부산 서면에서 삼십 평 기준 오억 미만, 브랜드 대단지, 신축, 평지, 주변 초등학교 기준으로 아파트 추천 다섯 개 이렇게 간단하게 써볼게요. 아파트를 쭉 추천해줬습니다. 위치, 준공연도, 전용 면적, 실거래가, 세대수, 브랜드, 초등학교 인접 여부, 그리고 세부적으로 평지 조건 확인, 주변 초등학교 접근성 요약, 가격 추이 차트 보기 참고사항까지. 제 친구가 부동산 경매를 하고 있는데 이걸 보더니 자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오 분 만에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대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좀 더 현실적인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블로그 글 쓸 때 고민이 되시나요? 블로그 글 쓸 때 키워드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팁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내 블로그에서 통계까지 들어와 주시고요. 내 블로그 통계에서 왼쪽 하단에 보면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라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에 들어오시고 여기서 트렌드를 들어가 볼게요. 트렌드에서 주제별 인기 유입 검색어가 있는데요. 어, 지금 맛집에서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빕스라는 키워드를 제가 쓴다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제를 찾았으면 제 강의 들으셨던 분들이나 이전 영상을 잘 보셨던 분들은 내 블로그 검색 유입량 대비 키워드 찾는 법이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걸 기준으로 상위 노출 가능한 검색 키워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빕스 관련 키워드 중에서 월간 검색량이 오백 이하인 키워드를 찾아줘. 이 오백은 제 블로그 지수에 맞춰서 쓰는 거예요. 참고로 이건 지피티스를 활용하는 중이고요. 네이버 키워드 조회 및 분석 지피티스를 활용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다음은 빕스 관련 키워드 중 월간 검색량이 오백 이하인 키워드를 찾아서 추출한 겁니다 하고 바로 알려주죠. 이 중에서 내가 쓸 수 있는 키워드를 고르면 끝. 이제 이걸 가지고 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선택하신 키워드로 네이버 블로그 검색 결과를 분석하여 검색 의도와 타깃, 독자, 인기 키워드, 블로그 노출 전략까지 도와드립니다. 어떤 키워드를 분석할까요? 이걸 가지고 쭉 대화를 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나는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린 명령 프롬프트도 있으니 그걸 활용하면 되시겠죠. 그런데 잠깐만요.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챗지피티는 명령 프롬프트가 중요하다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좋은 정보가 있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공지사항에 보시면 케이씨에이 지피티 업무 활용 가이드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자에 올라온 내용이긴 하지만 상당히 제가 봤을 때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 많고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챗지피티를 사용하는 방법을 잘 풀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시면 좀 더 도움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챗지피티를 활용하실 때 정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챗지피티로 글을 쓰시거나 워드프레스를 하실 때는 내가 아는 주제로 글을 쓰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챗지피티는 가끔 그럴듯한 오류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내가 그게 오류인지를 모르고 그대로 올린다고 하면 오류가 있는 정보를 올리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로 인한 페널티를 받지 않도록 글을 쓰실 때는 내가 잘 아는 주제, 혹시 잘 모른다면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한번 확인 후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편리하고 더 정확하고 더 수익이 잘 나는 것들이 있다면 알아보고 사용해보고 결과를 확인해서 정말 검증이 된 것들이라고 하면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